오, 이거 보기 힘든 열차로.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열립니다. 안전문이 열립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몇 편성이나 이거 저기 있는데 21이라고 돼 있네요. 가다가 멈춤, 다시 뒤로. 왜냐면은 여기에 선로가 있거든요. 여기로 갔는데 쟤랑 똑같은 선로로 가니까 먼저 기다려주는 거지. 저런 센스 열차가 어딨어. 센스는. 저는 여기 있습니다. 어우, 동작이 왔네요. 3편성이라고 합니다. 동작이. 한번 앞에서 찍어볼까요? 이야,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다. 출입문 닫습니다. 갑자기 떨어졌어. 아, 앞면 보기가 제일 힘들다던데. 왜냐면 바람이 불어요. 이거 4호선 운행에 파란색이라고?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근데 이거 1호선 운행하네. 나도 여기로 가야지. 이게 됐네요, 결말은. 뭐 안 좋은 건데. 아, 근데 이상하게 뱀눈이가 잘 안 나왔죠. 그리고 뱀눈이, 이런 뱀눈이 안 나오는 데로 갔어요. 다시 한번 출사해봅시다. 진짜. 와, 새우와 뱀눈이랑 같이 보니까 기분 좋다.
근데 이 열차는 됐다 보기 힘든 열차. 저 중저이죠. 똑같죠? 이거 지금 몇 개 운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16편성이랍니다. 이거 보기 쉬운 열차인데 라고 하니까 상당히 힘듭니다. 가죠? 오죠? 타보겠습니다. 네. 중형 열차들은 원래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얘는 출발한다, 출발한다. 여기로 간 다음에 바로 차고지로 가려고 여기로 갑니다. 아니 왜 굳이 요렇게 안 가냐. 여기는 갈 선로가 없어요. 자갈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런 겁니다. 35편성 지나가지고 35편성 보기 힘든. 그 다음 2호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2호선이 폐차하는 거 처음 봐. 2호선이 주둥이를 폐차하네요. 여긴 2호선이 있는 공간인데 부딪히. 그래서 이쯤에서 끝난다.